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어느 날 저희 집에 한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혹시 이 동네에 방을 얻을 집이 있느냐고 말이죠. 저희의 소개로 이분 가족이 이사 오게 되었습니다. 이사 오는 날 제가 리어카로 이삿짐을 날라주게 되었는데 이삿짐을 날르며 놀란 것은 여섯 식구의 살림이 리어카 하나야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사연을 들어보니 아드님이 명문대를 나오고 영어 강사로 나름 잘 나갔는데 그만 경마에 빠져 가진 재산 다 날리고 더 이상 창피해서 아무도 모르는 시골로 이사오게 된 것이라는 것이죠. 경마 중독의 무서움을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그 아드님은 제게도 경마는 과학이라며 이상한 논리를 내세워 나에게 투자하라고 합니다. 엄청난 수익을 창출하게 될 것이라고 말이죠. 돈만 생기면 경마에 쏟아부으니 살림은 늘 어려웠습니다. 그 아드님의 그 큰 소리 치며 한 방이면 이 삶은 역전된다고 늘 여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온 가족이 교회 나오고 그 아드님은 교회 나오지 않았는데 어느 날부턴가 교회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기독교 방송을 보는 가운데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서 새로운 삶을 사는 차원에서 교회를 나오고 경마도 끊는 듯한 모습을 보여 이 집도 이제 희망이 보이는구나 했는데 그 경마의 유혹은 대단했습니다. 그를 그냥 놔두지 않았습니다. 다시금 경마에 손을 대니 교회 나오는 것이 부담스러워 자연스레 교회를 멀리하게 되었고 어려서 다녔다는 천주교를 나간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분들이 그때 이사를 가 간간히 소식을 듣다가 최근에 저는 그분을 길, 길에서 만났는데 제가 그 아드님을 몰라보았습니다. 목소리는 분명한데 그 뚱뚱한 몸집이 호리호리해지니 저는 전혀 몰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분은 거의 노숙자 신세가 되었고 부인과 이혼하여 혼자 산다는 씁쓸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경마의 의처증에 결국 부인은 이혼하여 가정이 공중분해되었던 것이죠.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그만큼 사람이 여간해서는 변하지 않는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변했다 싶다가도 다시 옛 생활로 돌아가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생의 딜레마죠. 오늘 말씀에 보면 벨릭스 총독이 사도 바울을 구금 상태로 있게 했습니다. 그에게 누구나 자유로이 면회할 수 있도록 했죠. 벨릭스 부부는 바울로부터 복음을 듣고자 하여 사도 바울은 그 부부에게 의와 절제와 심판을 강론하게 되어집니다. 말씀을 들은 부부는 심판의 말씀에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삶이 의롭지 못했으며 그들은 불륜 부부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니 그 말씀에 두려워했으나 회개하여 새롭게 사는 결단은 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으로 인해 그들이 변하는 듯 했으나 이내 옛 모습으로 돌아가 버렸죠. 벨릭스 총독은 시간만 나면 바울이 가까이 했는데 이는 말씀에 도전받고 새로운 삶을 사는 결단이 아니라 돈 때문이었습니다. 천부장 루시아는 거액을 통해 로마 시민권을 획득했는데 바울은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졌으니 그 집의 부는 대단할 것이라는 것이죠. 거기다가 바울이 예루살렘에 거액의 구제금을 가지고 온 사실을 알기에 벨릭스 총독은 바울에게서 돈을 얻어낼 요량으로 자주 접근한 것이죠. 고로 삶의 변화는 물 건너갔습니다. 그런가 하면 세월이 흘러 바울의 구금도 이 년째 접어들었죠. 그 사이 총독이 바뀌어 베스도 신임 총독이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예루살렘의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신임 총독이 인사차 그들을 방문했을 때 그에게 요구한 것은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데려와 재판을 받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이를 요구한 것은 삼 절에 이는 길에 매복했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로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년이 지나도록 그들은 변한 것이 없습니다. 여전히 바울을 죽이지 못해 안달이 나 있습니다. 바울이 잘못했다는 명백한 증거도 하나 없으면서 말이죠. 베스도는 그들의 청을 들어주지 않고 가이사랴에서 다시 재판을 하게 됩니다. 이들은 아무 증거도 제시하지 못하고 바울의 무혐의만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 재판은 그들이 멀쩡한 사람을 잡는 것으로 억지임이 증명되었으나 그들은 좀처럼 자신들을 변화시킬 조짐이 안 보입니다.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었습니다. 변한 사람은 사도 바울뿐입니다. 그가 변할 수 있었던 것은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덧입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은혜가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이 된 변화된 사람이 되게 한 것이죠. 은혜가 복음을 깨닫게 합니다. 또한 자신에게 적용케 하고 은혜가 성령님의 역사를 부릅니다. 고로 새 사람이 되게 하죠. 성경은 말씀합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라고 말이죠. 우리는 늘 은혜를 사모함으로 은혜가 주도하는 신앙이 될 때 우리는 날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